우리들의 삶의 관계에서 가장 가까운 관계를 표현하자고 한다면 어떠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 부모와의 관계도 어, 관, 친한 관계, 아주 편한 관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꿈꾸는 관계가 있다면 아주 편한 관계, 가까운 관계를 친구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서, 그래서 그럴까요? 선생님도 어, 친한 선생님, 친구 같은 선생님이란 표현이 있고, 부모도 친구 같은 부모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친구란 말이 그렇게 가까운 사이를 말하는 관계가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부모와 말할 수 없는 것, 그리고 선생님과 상담할 수 없는 것을 우리는 친구 사이에서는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관계, 그리고 아주 가까운 관계, 허물이 없는 관계, 그 관계를 우리는 친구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도 우리를 향하여서 친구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이 말씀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만을 딱 띄워놓고서 이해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내용들이 이 십오 장 전체를 걸쳐서, 어, 표현되어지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특별히 우리가 읽었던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은 그 앞절과 함께 연계되어지는 교차 대구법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가지신 분들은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십오 장 전체를 보면서 함께 이 말씀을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오 장의 시작은 예수님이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를 풀어내면서 그렇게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아버지가 하나고, 그리고 하나님과 나와 함께 있고, 그리고 나는 너희와 함께 있다라는 이 관계로 이 말씀들을 쭉 풀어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관계를 설명하는 과정 가운데 십오 장 중반절 정도에 오면 이제는 내가 너희를 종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나의 친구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관계의 변환을 시작하십니다. 지금까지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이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시면서 너희는 나에게 가르침을 받는 제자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십사 절로부터는 이제는 내가 너희를 더 이상 제자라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이제는 내가 너희를 친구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관계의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친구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제는 내가 너희와 스스럼 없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내용과 그리고 하늘의 비밀에 대해서 이제는 스스럼 없이 이야기하겠다라는 그런 선언이기도 합니다. 이제 얼마나 좋습니까? 예수님의 고민도 들을 수 있고, 하나님과 그렇게, 어, 터놓고 말할 수 없는 것도 말할 수 있는, 부모와 터놓고 말할 수 없는 것도 이제 말할 수 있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친구가 되는 과정이 한 가지를 행해야, 할 때, 한 가지 이뤄나갈 때 그것이 바로 어, 친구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조건적인 친구라는 거죠. 그 조건적인 친구가 어떠한 친구인가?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것을 지켜 행할 때 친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것이 바로 친구의 조건일까요? 바로 서로 사랑할 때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때 그때 예수님은 비로소 너희를 친구다라고 그렇게 말하겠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우리가 어떠한 방법으로 예수님이 또한 중요한, 중요한 과정을 풀어가고 계시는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십오 장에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싶은 중요 내용이 교차 대구법이라는 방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차 대구법이란 이제 좀 익숙하시죠? 어떤 것을 먼저 말하고, 그리고 똑같은 것을 제일 끝에 한 번 더 말하고, 그리고 주, 두 번째 중요한 것을 두 번째 말하고, 그것을 끝에 끝나기 바로 직전에 또 말하고, 가장 중요한 것을 가운데 말하는, 마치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앞뒤가 딱 막혀져 있고 겹쳐져 있는 것을 교차 대구법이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차 대구법을 우리가 또 성경을 통해서 함께 보려고 하는데요. 이 교차 대구법의 시작은 십오 절로부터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십오 절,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오 절 내용에는 어떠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냐면 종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종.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너희를 더 이상 종이다라고 표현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십오 절을 시작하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종의 구절은 또 어디에 있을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바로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갑자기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다는 말을 기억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예수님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였고 그리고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고 하면서 쭉 이야기를 하다가 관계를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불현듯 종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종의 부분을 딱 띄어서 이 본문을 읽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요. 예, 이 종에 대한 내용이 갑자기 드러난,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이상하게 읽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의도적으로 삽입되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앞에 있는 종의 내용을 교차로 만들기 위해서 이 종의 내용을 다시 한번 이십 절에 집어넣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십 절을 이 종의 내용으로 우리가 교차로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속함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십칠 절에 보면, 십육 절에 보면 이 택함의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어디에 속해 있냐, 나에게 속해 있다라는 속함의 내용이 또 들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뒷절에는 어디에 속해 있다라고, 어, 속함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바로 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다라고 이 속함의 내용이 앞과 뒤에 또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중간 구절이 딱 나오죠. 중간 구절이 어디일까요? 바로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이 쭉 십오 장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싶은 핵심 내용이 어디에 있냐? 바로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십칠 절과 십팔 절인데요. 가장 중요한 구절은 바로 십칠 절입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오늘 본문에는 십칠 절이 없지요. 그래서 십칠 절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명함은 서로 사랑하게 하기 위함이라. 그런데 이 부분을요, 원어적으로 좀 더 가깝게 해석을 하자면 이렇게 해석하실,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명한, 명하나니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명한다. 무엇을요? 서로 사랑할 것을 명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지금 관계를 통해서 내가 너희와 친구가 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요구하셨던 첫 번째 요구가 무엇이냐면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 친구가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 갑자기 이 친구가 되는 과정을 교차대법으로 다시 설명하시면서 너가 나에게 속하였고 그리고 너는 이제부터 종이 아니라 나의 친구다라고 말씀해서, 말씀하시면서 말하는 것이 바로 서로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서로 사랑하라는 내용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지금 강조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우리들에게 오늘 이 말씀이 우리들의 귀에 들려졌으면 오늘 이 말씀 또한 우리들에게 해당되어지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강조하시고 싶은 말씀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서로가 사랑하는 방법을 예수님께서 쭉 풀어내는 과정에서 한 가지 우리가 이상하다라고 표현되어지는 그런 구절이 삽입되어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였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십 절이죠. 갑자기 서로 사랑하라 하면서 갑자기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다는 것을 너희들 기억하라 라면서 갑자기 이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이 말씀의 근거가 십삼 장 십육 절이기 때문입니다. 십삼 장에는 어떠한 내용이 예수님의 어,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냐면 십삼 장에는 갑자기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발을 다 씻어준 후에 십삼 장 십육 절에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얘들아 기억해라. 종이 주인보다 크지 않다.
너가, 너희가 이것을 기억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 십삼 장에 나옵니다. 그렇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십 장의, 이십 절의 말씀 또한 그 내용들을 기억하라라는 것을 기억의 소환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굳이 하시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친구로 서로 사랑하는 것에는, 서로 사랑하는 과정 가운데서는 이해되지 않는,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고 합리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것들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고 싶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것은 어떠한 이유와 조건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합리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사랑할 수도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상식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종이 주인, 주인을 섬기는 것이 너무나 자, 자연스럽듯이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한다면 내 신분과 내 생각과 나의 어떠함을 다 내려놓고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지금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렇게 사랑하실 수 있겠습니까? 내가 져주고 내가 더 낮은 모습으로 그 앞에 무릎 꿇고 그렇게 사랑하는 모습, 지금 예수님은 그거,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 친구됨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친구한테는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한없이 져줄 수도 있고 내가 한없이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비록 그것이 상식적이지 않고 합리적이지 않을지라도 친구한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십니까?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나의 친구다. 예수님은 이 친구됨의 사랑 방법을 쭉 행하는 과정 가운데서 우리들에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고 또한 이 이후에, 그러니까 교차대법 이후에 쭉 다시 풀어내십니다. 그런데 어떠한 일들이 우리들에게 이루어지냐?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 우리들이 사-, 삶의 방향, 방향과 방향, 방법에서 어려움을 이끌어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세상이 우리들을 무시할 것이다. 왜냐하면 예수님처럼 사랑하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들을 압제할 것이고 우리의 삶을 더욱더 어렵게 할 것이고 우리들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할 것이다. 왜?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랑, 사랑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면서 당하는 어려움은 내가 예수님의 친구 되었다라는 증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강조는 사랑해라, 어려워도 사랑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합리적이지 않고 상식적이지 않고 그것이 비굴한 모습일지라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렇게 사랑을 담아낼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담아내지 못하는 것은, 그렇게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담아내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담아낼 수 있다면 그것을 또한 퍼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세상은 오늘 우리들에게 적대적일 수 있습니다. 왜냐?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우리들에게 상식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기, 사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우리들에게 합리적으로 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한 가지가 한 가지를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또 이야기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의 마지막에는 아버지께서부터 온 그 보혜사 성령님과 내가 너희가 나의 친구 되었음을 증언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대인의 관습 중에서 두 명 이상이 이 사람이 참입니다 라고 그렇게 증언하면 그것이 참이 되어지는 그런 습성이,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셨을 때 하늘이 열리면서 하나님이 증언하시고, 그리고 하늘이 열리면서 성령이 내려 비둘기처럼 내려오시면서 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그렇게 증언하시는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선언해 주셨던 그 하나님과 성령이 우리들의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에서 성령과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사람이 나의 친구다라고 그렇게 인정해 주시겠다, 선언해 주시겠다라는 약속 또한 오늘 허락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렇게 한번 살아볼 용기가 나지 않으십니까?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갈 용기가 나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십오 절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할 것이다. 여러분이 친구가 되셨습니다. 친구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그리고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는 것이 그 어떠한 것보다 귀한 그런 모습이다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예수님을 위해 오늘 여러분들의 목숨을 내어놓고 세상을 사랑하고 여러분들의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그런 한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